제이 연평해전 십팔 주기를 맞은 오늘, 당시 목숨 걸고 싸운 한 장병의 손에 남은 흉터가 많은 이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제이 연평해전 십팔 주기를 맞아 깊은 흉터를 간직한 제이 연평해전의 영웅 권계형 씨의 손 사진이 올라왔다. 해당 사진은 지난 이천십삼 년 당시 김혁수 대한민국 잠수함연맹 회장이 공개한 것으로 권계형 씨의 상처 입은 손에는 참혹했던 제이 연평해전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있는 듯하다. 당시 김 회장은 사진과 함께 잠수함 부대 방문 시 참석한 제이 연평해전 영웅 권계형 씨 손이라면서 북한 함정의 십사 점 오 밀리미터 함포의 손을 맞았지만 한 손으로 총을 쏘며 용감히 싸웠던 그 손을 만져봤다라고 전했다. 또 지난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 한일 월드컵의 마지막 날을 하루 앞둔 이날 오전 서해 북방 한계선에서는 북한 경비정의 선제 기습 포격으로 해전이 일어났다. 권 상병은 당시 왼쪽 손가락이 모두 잘려나간 상태에서도 한 손으로 탄창을 갈아 끼우며 사격을 멈추지 않고 대응했다. 그의 이야기는 영화 연평해전에서도 그려졌다. 영화 속에서 잘려나간 손가락을 주머니에 주워 담고 사격을 멈추지 않던 이가 바로 권 상병을 모티브로 삼은 캐릭터였다. 손가락이 절단된 엄청난 고통을 꾹 참아내고 부상으로 쓰러진 이등병을 돌보기까지 한 것으로 알려졌다. 공개된 그의 손 사진을 보면 기다란 상처가 고통스러웠던 당시의 부상을 떠오르게 한다. 그는 해당 사진이 화제가 되자 왼손 상처는 조국과 전우를 위한 영광스러운 상처라고 답했다. 권계형 씨의 손 사진과 함께 극한의 상황에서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 북한군에 맞선 그의 노고를 접한 누리꾼들은 정말 대단하고 존경스럽다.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제이 연평해전으로 한국 해군 윤영하 소령, 한상국 상사, 조천영 중사, 황도현 중사, 서후원 중사, 박동혁 병장 등 여섯 명이 전사했으며 열아홉 명이 부상당했다.